마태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 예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셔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설교를 통해서도 선포되었지만 예수님의 행하심의 기적을 통해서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마태복음 팔 장 구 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행하신 열 가지 기적에 관한 이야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다섯 번째 해당되는 예수님의 기적, 두 명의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야기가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자, 예수께서 가다라 지방에 들어가셨을 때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 귀신 들린 자는 너무 사나워서 아무도 그 주변을 지나갈 수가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귀신에게 명하여 나오라고 합니다. 이 귀신이 이왕이 나갈 거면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마침 한 이천 마리쯤 되는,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천 마리쯤 된다고 했습니다. 이천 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먹고 있는 것을 보시고 허락하셨습니다. 그 귀신들이 돼지떼에게로 들어갑니다. 돼지가 미쳤겠지요. 그래서 아, 내리막으로 달려 내려가서 바다에 다 빠져 돼지떼가 몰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은 두 명의 귀신 들렸던 자가 귀신 들렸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는가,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고, 대신 이 사건의 결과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 만나서 예수가 행하신 일을 듣고 보고 경험하고 확인하고는 뜻밖의 예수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제발 좀 우리 시내에서, 우리 동네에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나가주십시오 라고 예수님을 밀어낸 이야기로 끝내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건 자체는 귀신을 쫓은 사건이지만, 그러나 이 사건의 결과는 귀신을 쫓으신 예수를 수용하지 않고 영접하거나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들의 삶에서 밀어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왜 이들이 이렇게 하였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입니까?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습니다. 믿어지면 아멘합시다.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당신이 섬김을 받으려고 오셨습니까? 아닙니다. 섬기려 하고 도리어 많은 사람들에게 대속제물로 자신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낙심한 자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거예요. 우는 자에게 위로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을 불렀지 않습니까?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눈먼 자에게 빛이 되시고 병든 자에게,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죽은 자에게 부활을 주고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죄인들의 중보자가 되시고 멸망받을 자에게 평화를 주고 구원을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의 주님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도적질하라고 가르쳤습니까? 간음하라고 가르쳤습니까? 거짓말하라고 가르쳤습니까? 부모를 공격하라고 가르치셨습니까? 눈에 띄는 모든 것들을 다 신으로 생각해서 우상을 숭배하라고 가르쳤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상천하지에 유일하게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그 하나님만을 섬기면 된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내 이웃의 집이나 아내를 탐내라고 가르쳤습니까? 아니면 탐내지 말라고 가르쳤습니까? 도대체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나쁜 것을 가르친 것이 무엇입니까? 못된 것을 가르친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는 이 땅에 오신 유일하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길입니다. 영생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진리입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영접지 아니하고 나의 삶 가운데서 예수를 자꾸 몰아내고 밀어낸다고 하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니, 아, 가다라 지역의 사람들은 무슨 이유 때문에 예수가 메시아고 예수가 귀신을 쫓아내시는 통치자이시고 예수가 자신들에게 평안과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임을 알고 확인하고 경험하고 분명하게 자신들의 눈으로 목격하고도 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냐는 거예요. 여러분, 귀신의 세계가 결코 좋은 것이지, 좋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귀신 들린 자들이 얼마나 사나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격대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도록 창조가 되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처럼 인자하고 하나님처럼 인격적이고 하나님처럼 자비롭고 사랑이 많으며 하나님처럼 온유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옴으로 우리가 사나워지게 된 것이에요. 왜 그래요? 그만큼 귀신에게 우리가 붙들려 있는 삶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귀신 들린 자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귀신들이 예수님과 대화하는 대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몇 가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맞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분명합니다. 귀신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으신 분이에요. 무당들처럼 큰 귀신 불러서 작은 귀신을 내어 쫓으신 분이 아닙니다. 귀신들도 자기 자신들이 알아요. 멸망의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무저갱 속으로 던져 넣을 심판이 있음을 자신들도 알아요. 그런데 그 귀신들은 결코 예수님을 믿지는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오늘날 주님을 메시아로 믿지 않고 구원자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믿지 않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게 되면 예수님은 참 좋으신 분이고 다 좋으신 분인데, 맞아요, 안 맞아요? 예수님은 다 좋으시고 모든 것이 다 좋으신 분인데, 맞아요, 안 맞아요? 맞는데 그 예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과정에서 한 가지 중요한 이해관계가 부딪히는 것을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돼지떼입니다. 주님께서 두 명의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귀신에게 붙들려 귀신에게 붙들려서 귀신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두 명의 영혼을 건져냄에 있어서 돼지떼라고 하는 이해관계가 부딪혔습니다. 예수님이 두 명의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과정 속에 돼지떼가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 귀신들이 돼지, 어, 두 명의 영혼에게서 나와서 그 돼지떼에게로 들어간 겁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내리막길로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다 들어가서 몰사에 죽었습니다. 그 돼지떼가 이천 마리니까 사실 유대인들은 돼지를 기르면 안 돼요. 왜? 돼지를 먹지 않으니까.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 유대인들은. 왜 그들이 길렀을까? 로마인들에게 판매하기 위해서 길렀던 것이죠. 그러면 돼지떼는 그들에게는 재산 가치입니다. 경제 가치입니다. 그러면 돼지 한 마리가 얼만가? 저 일부 예배 드리면서 이것을 체크를 못 해가지고 다시 내가 내려가서 <laughs> 조사라고 확인해 봤더니 이 우리나라가 돼지를 잡는데 평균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안팎에서 고기를 잡는 것 같아요. 돼지를 잡기 전에 근수입니다. 예. 그 돼지 한 마리가 얼마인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돼지를 잡는데. 그러면 돼지 한 마리가 오십만 원이면 이천 마리면 얼마지요? 네? 얼마죠? 아, 십억입니다. 십억. 십억.
그러니까 예수께서 구원을 베푸신 과정에서 지금 얼마가 날아간 겁니까? 십억이 날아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십억이 작은 건가요? 아니요, 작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천 원만 넘어가도 벌벌 떨잖아요. 그 십억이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예수도 좋고 구원도 좋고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는 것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주님의 은혜 베푸심의 과정에서 손실이라고 하는 것이, 예? 손해라고 하는 것이 발생했거든요. 그래서 다 좋은데 내가 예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기에는 이게 손해가 난다는 거예요. 경제 논리에, 경제 논리로 보면 나에게 불이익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가 구원자고 메시아임을 자신들의 눈으로 확인하고도 예수님을 제발 자신들의 삶에서 떠나가 주시기를 예수님을 밀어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실제로 그런가, 네, 어제 많은 시간을 들여서 조사를 해봤어요. 정말 신앙생활 안 하는 분들이 경제 논리 때문에 신앙생활 안 하는가? 상당한 부분 일리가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신앙생활, 기독교 신앙인이 안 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생각 외로 작아요. 다른 이유들입니다. 다른 이유들. 그 특히나 어제 제가 조사해본 거에 저의 관심을 끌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분명 종교 추이를 조사하면 기독교인이라고 손을 드는데 지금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는 교인들, 예? 가나안 교인이라 그래요. 가나안 교인. 왜 가나안 교인이라고 하냐면 그래도 안 나가 교인 그렇게 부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교인. 예수는 믿는데 교회 안 나가. 그게 가나안 교인이에요. 가나안 교인이 이게 점점 좀 늘어나요. 그러면 예수는 믿는데, 분명 예수가 진리임을 알고 구원자임을 알고 예수는 믿는데 왜 신앙 생활은 안 하느냐? 왜 예배 생활은 안 하느냐? 왜 그런가? 그 조사해봤더니 교회가 불만이기 때문에 그런가? 어, 뜻밖의 교회에 불만은 별로 없어요. 그게 뭐냐? 그랬더니 제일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교회에서 돈 얘기를 너무 많이 한다는 거예요. 돈 얘기를. 뭐 돈 얘기를 뭐, 뭐 너무 많이 하는 건 아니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내용에 보면 성례도 있죠. 예? 성례. 예배도 있죠. 그죠? 봉사도 있죠. 헌신도 있죠. 그 선교도 있죠. 그리고 헌금도 있는 거예요. 그것도 다 교육을 시켜야 되고 신앙의 내용이기 때문에 가르쳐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게 민감하게 귀에 더 크게 와닿는 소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신앙생활을 몸짓몸짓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그게 헌금과 십일조로 들리는 겁니다. 그게 불편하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는 뭔가 했더니 두 번째는 자신의 직업과의 부딪힘입니다. 이게 매주마다 일을 다니는 건 아니지만 사회생활 하다 보면 주 오 일제라고는 하지만 이 주일날도 경제활동을 하는데 많이 부딪힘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꾸 신앙생활의 리듬을 중단하게 하고 끊게 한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것은 경제 문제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저는 우리 교인들의 입장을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경제 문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가볍게 취급할 만한 그 정도의 우리의 삶의 영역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자존심을 버리고 얼마나 많은 굴욕을 참으며, 예? 얼마나 많은 시간들과 자신들의, 예? 이 전 삶을 거기다가 투입을 합니까? 그러니까 돈 문제라고 하는 거, 경제 문제라고 하는 거, 이거 결코 우리에게서 작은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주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얼마나 사랑했는가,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에게서 최고의 가치, 최고의 것, 바로 그분이 독생자입니다. 그 예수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기부, 포기하신 거예요. 이 땅에다가 기부하신 거예요. 내어주신 거예요. 대속제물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이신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는 두 명의 귀신에 사로잡혔던 영혼들을 건져내시기 위해서 돼지 이천 마리를 바다에 빠뜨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 부담스럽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입장에서 너무 당연하지만 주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돼지 이천 마리요? 아닙니다, 여러분. 온 천하를 주고라도 한 영혼 살릴 수 있다면 우리 주님은 그것을 선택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귀중하게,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주님 앞에서 경제 논리를 앞세우면서 신앙생활에, 예? 신앙생활에 가부를 결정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는 어, 사업이요? 장사요? 건강이요? 아니면 장기 중에 하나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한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지불돼야 될 대가가 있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 최고의 대가인 예수도 대가로 치르신 그분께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신다면 그 어떤 대가도 주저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주님의 은혜 베푸심의 과정에서 없어지는 것들, 당장 손실 보는 것들을 우리가 쳐다보면서 우리는 신앙의 근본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저는 이해하면서도 하나님의 사랑 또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자, 한번 조금 바꾸어서 설명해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배 아파서 낳고 여러분들이 키우고 싶은 대로 기르신 여러분들 자녀 한 사람, 자녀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 지불돼야 될 대가가 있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희생해서라도 내 자식을 살려내지 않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고 우리가 그의 자녀라면 우리의 아버지신 하나님은 우리를 살려내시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아끼시겠냐는 거예요. 우리는 그 대가 지불을 보면서 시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든 안 믿든 우리가 가진 것보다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 자신을 주님은 훨씬 더 귀중하게 소중하게 보신다는 거죠. 그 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믿지 못하니까 믿음 좋은 척 해야 우리가 기복주의 신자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저 예수 믿고 좀 생기면 할렐루야 감사하고 예수 믿는 과정에서 좀 어려움이 생기면 시급하고 도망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나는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조금 어려움이 있고 은혜 베품의 과정에서 어, 이익과 불이익이 조금 상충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너무 그것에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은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바로 세우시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가피하게 줄 수밖에 없었던 그 고난을 고난받은 횟수만큼 다 갚아주신다라고 성경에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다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그것이 신앙이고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혹시 신앙생활 하시면서 경제 논리 때문에 방황하는 성도가 계시다면 주님의 사랑을 믿고 담대함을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한 가정을 전도함에 있어서도 그래요. 왜 남편 전도하지 못합니까? 우리 남편이 주일날 일을 합니다. 그래요. 일을 하고 싶어서 일하는 남편이 어디 있겠어요? 예? 주일날 일을 해도 먹고 살, 먹고, 어, 살지 말지 하는 그런 정말로 그 어려운 우리는 경제적 이 상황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충분히 이해 갈 만합니다. 그것도 이해가 가지만 여러분, 내 남편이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면 사실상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가장 큰 손실은 우리의 영혼이 멸망을 받는 것입니다. 구원받아야 할 우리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고 천국 가야 할 우리의 영혼이 천국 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작게 보면 이권이 보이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멀리 보세요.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영혼이지 않아요? 우리 영적인 생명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경제 논리 때문에 담대하게 전도하지 못했다면 내 가족들도 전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돈 문제 결코 가벼운 문제 아니에요. 돈 문제가 그렇게 중요한 문제라면 우리의 영혼의 문제는 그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문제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가치 있는 경제 논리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영혼의 값이에요. 우리의 영혼의 값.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핏값으로 지불하고 그리고 우리를 살려내신 우리의 영혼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무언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가? 어떤 경제적 대가를 치르더라도 한 영혼을 놓치지 않겠다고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여야 하고 하나님의 나라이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경제 논리 때문에 사명을 집어던지고 직분을 집어던지고 경제 논리 때문에 나의 신앙의 중심이 흔들린다면 그것은 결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한 영혼의 가치를 안다면 우리가 가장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무엇인가? 그것은 영혼이라는 거예요. 진젠돌프가 한 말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복음이 필요한 나라는 다 내 나라다. 그의 고백입니다. 베버크가 한 말입니다. 당신의 사랑이 해외로 갈 수 없다면 당신의 날개 하나는 부러진 것이다. 하나님의 복음은 세계를 향하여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마이어 목사의 얘기입니다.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낙오되는 교회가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한 것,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는 무엇이냐면 한 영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천 마리의 돼지떼를 붙들고 씨름하는 나라가 아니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영혼을 붙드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교회는 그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남편을 바라볼 때도, 내 자녀를 바라볼 때도, 나의 가족을 바라볼 때도 한 영혼의 중심, 결코 영혼이, 영혼만큼은 손실돼서는 안 된다. 다 좋은데 영혼은 지켜야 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아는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얼마나 여러분 미래가 정말로 불안하고 막막합니까? 열심히 살아도 따라가지 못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신앙생활 우리의 영혼은 결코 세상에 양보해서는 안 돼요. 어떠한 경제적인 가치에 영향을 받으며 눌려서 양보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영혼이 중요한 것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그래도 영혼이 중요하다. 한 번 더요. 그래도 영혼이 중요하다. 한 번 더요. 그래도 영혼이 중요하다. 할렐루야. 따라하겠습니다. 그래도 전도해야 된다. 그래도 신앙생활 하여야 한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영혼의 소중함을 알고 전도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워.